쌍방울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할까 합니다. 직원들이 그것도 한두 명이 아니고 육십 명이 넘는 임직원들이 달러를 말입니다. 수만 달러에서 수십만 달러까지 중국으로 밀반출을 했다고 해요. 정확한 액수는 알 수가 없지만 뭐 짐 속에 숨겨서 가고 책 속에 숨겨서 갔다는 게 의심스럽지 않으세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 도대체 쌍방울 이 임직원들은 무슨 일을 벌였을까? 그리고 경기부지사를 지냈던 이화영 전 의원은 또 어떤 역할을 했을까? 참 궁금하기 짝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분명한 것은요, 김성태 전 회장은 지금 실제 쌍방울의 소유주입니다. 도망갔어요. 도망갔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뒤가 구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김성태 회장이 이천십구 년 일월에서 또 오월 중국 선양에서 북측 인사를 만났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쌍방울의 계열사인 나노스에서요, 북한 광물 채굴 사업권을 약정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계약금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보상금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것을 줬지 않을까, 뭐 그런 추측이 지금 가능합니다. 어쨌든 여러분, 일개 기업에서 외화가 지금 얼마인지도 정확히 모릅니다. 분명한 것은 수백만 달러가 넘을 거라는 거죠. 예, 뭐 수천만 달러가 될 수도 있을지도 모르고요. 그 돈이 도대체 어디로 갔을까? 이것은요, 끝까지 밝혀야 됩니다. 북한은 그 돈 가지고 뭐 합니까? 그 돈 가지고 만약에 북한으로 올라갔다면 미사일 개발에서요, 예, 지금 뻥뻥 쏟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일이 이렇게까지 벌어진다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게다가 이화영 전 의원이 경기도 평화부지사를 지냈잖아요. 쉽게 말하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핵심 측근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거 야당이 무서워서 조사를 못한다 이래서는 안 됩니다. 대북 제재도 위반이고요. 조사도요, 아주 끝까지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대한민국의 기강이 바로 섭니다. 지금 종북주의자 내지는요, 김일성주의자가 대한민국에 판을 치고 있으면 될까요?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쌍방울의 이 북한으로의 어떤 외화 밀반출, 뭐 북한으로까지 가지 말고 중국으로의 어떤 외화 밀-, 밀반출, 이것은요 결국 말입니다. 대한민국 땅에서 종북주의자나 김일성주의자가 자리를 뿌리를 내릴 수 있게 하는 그런 핵심 요소가 아닐까 싶어요. 대한민국의 어떤 기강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발본색원이란 말 여러분 잘 아시죠? 문재인 정, 문재인 대통령이 엘에이치의 어떤 그 부동산 투기 사건이 일어났을 때 이런 말을 썼어요. 뿌리까지 뽑아낸다는 뜻인데 이번 기회에 뿌리까지 뽑아내야 됩니다. 그래야만 대한민국이 올바른 자유 대한민국이 될 것입니다. 한 기업의 어떤 폐해가 이게 대한민국 전체의 어떤 폐해로 이어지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 저도 갖고 있습니다. 쌍방울의 일탈은요, 결국 대한민국을 위기에 처하게 할 수 있는 위험한 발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때문에 지독할 만큼 자세하게 발본색원하는 거 잊지 말아야 되겠다. 그 말씀 드리겠습니다.